2023년 강사모 16호 10월 강사모 모델 부문 금상 반려견 또치. 위 반려견은 10월 강사모 모델 콘테스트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위와 같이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. 2023년 10월 17일 네이버 강사모 공식카페 회장 최경선. 네, 부상으로 메달을 이렇게 드리겠습니다. 메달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우리 또치를 위한 메달, 자, 공개합니다. 이렇게 강사모 메달 갈 겁니다. 기다려주세요. 축하드립니다, 또치 보호자님.